일단 의자는 구조가 단순하진 않지만 축만 잘 생각하면은 충분히 너네가 뜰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항상 이런 거 뜰 때 중심축 기준으로 투시 넣어서 틀리지 않게 항상 잡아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가로축, 세로축 잘 따져가면서 그냥 느낌으로 뜨지 말고 축을 기준을 세우고 그거에 맞춰서 했으면 좋겠고, 사실 생각보다 어려운 게 이런 손잡이 달려있는 경우인데, 이거를 그냥 뭐 떠서 잘 하면은 할 수 있지만 그렇게 감으로 해서는 뭐 시험 볼 때 긴장하게 되면은 틀리기가 쉽단 말이야. 이런 거는 어떤 기준으로 스케치를 뜨냐면, 일단 이 축이 제일 중요해. 이 가운데 축. 이 축 중요하고, 그리고 이 가로축. 이 가로축 중요하고, 그리고 이걸 보면은 이게 대칭으로 바라보고 있잖아. 이 대칭되는 선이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이 가로축이랑, 아, 이 세로축이랑 이 가로축이 만나는 지점이, 연필 잠깐만 빌려줘. 이 세로축이랑 가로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 교차하는 지점 있잖아. 이거를 지나가야 돼, 이 선이. 이 선이 그 선을, 이 중심을 지나가게 해서 양쪽에 대칭되게 달리겠지. 그리고 이 손잡이는 이거랑 대칭돼야 돼. 이 점이 이어지는 선이랑 이 손잡이랑 대칭되게. 대칭되거나 살짝 투시를 넣어서 살짝 이렇게 벌어지게. 살짝만. 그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굴리지 않아도 처음에는 약간 사각형으로 형태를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라운딩을 넣어주는 게 너네한테 쉬울 거야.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원은 어떤 걸 기준으로 그리느냐도 사실 하면서 되게 헷갈리거든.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이 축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축에 수직되게. 이 수직되게 하고 거기서 타원을 돌리는 거야. 그치? 다 이해했어? 이해 안 된 사람 있어?
다 수직 수평이 되게 유용해, 이런 거 할 때. 또 이런 나사 같은 거 박을 때 있잖아. 뭐 사실 크게 눈에 안 띄면 뭐 평가 좀 틀렸다고 평가해서 막 크게 깎이거나 안 그럴 순 있는데 그래도 맞추는 게 좋잖아? 그치? 예를 들어서 이런 육면체가 있어. 그래서 나사를 여기다가 박으려고 해. 그러면 이거의 축은 이거랑 동일해야 돼. 이거랑 평행하게 넣는데 여기서 이 타원을 어떤 걸 기준으로 돌리냐. 이것도 이거랑 똑같이 우리가 면칠할 때 이렇게 칠하잖아. 그 방향으로 이 중심선을 그려주고, 그리고 어려우면 그냥 이 원만한 사각형을 그려. 그리고 대각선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원을 돌려주는 거야. 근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하면은 막 애들이 이렇게 많이 그려. 그냥 이 축을 기준으로 많이 그리는데 사실 작아지면 티가 안 나는데 커지면 되게 많이 어색하거든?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되면. 알겠지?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타원을 돌려줘야 돼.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육면체로 보면 구조가 단순하니까 쉽게 보이는데 이런 의자 같은 걸 보면은 이것도 사실 단순화하면 이거랑 똑같거든? 이렇게 육면체인 거. 그래서 이 타원도 그냥 이 축이랑 이 대각선이랑 평행하게 다 이거를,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다 축을 잡아준 거야. 다 이해했니?
그냥 간단하게 스케치 설명했으니까 채색할게. 근데 이런 거 사소한 스케치 질문 같은 거 선생님들한테 꼭 물어보면서 했으면 좋겠어. 일단 기본 중간 톤을 먼저 깔아줄게.
항상 이거 연칠할 때 이 축 기준으로 그리면서 상상하면서 그리는데 만약에 그게 좀 어려우면 그냥 연필로 살짝살짝 그어놔도 돼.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
그리고 피스테이프 써본 사람, 피스테이프. 피스테이프 뭔지 아는 사람? 이게 없네. 오늘은 피스테이프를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피스테이프가 언제 유용하냐면 이런 거 있을 때. 되게 안에 그냥 쉽게 그냥 일자로 칠하고 싶은데 이런 장애물들 때문에, 물론 나중에 닦아서 해도 되지만 그냥 처음부터 남겨져 있으면 좋을 것 같을 때, 그럴 때 피스테이프를 쓰면 아주 유용해.
이 칠하고.
피스테이프 버릴 때 항상 이렇게 뭉쳐서 놔줬으면 좋겠어. 왜냐면 바닥에 붙으면 되게 떨어지지 않고 잘 안 떨어지거든. 이렇게 하고 나서 꼭 모서리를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게 이게 살짝살짝씩 뜨거든. 이렇게 다른 거 떼어내면. 그래서 손으로 꼭 눌러주고 그 다음에 칠하는데, 이걸 왜 하냐면 이걸 깨끗하게 남겨주기 위한, 이제 저걸 붙였으니까 신경을 쓰지 않고 면칠을 해줄 수 있겠지. 피스테이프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안 쓰는 사람들도 많긴 한데 시간도 중요하지. 근데 사실 저거 피해.
어쨌든 여기는 윗면이고 여기는 옆면이잖아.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지만 어쨌든 윗면이랑 옆면을 구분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옆면은 어두움을 살짝 더. 여기는 어차피 나중에 조금 더 여기는 어둠이 완전 블랙이 들어갈 거라서 안 되고, 여기는 그냥 생블랙은 안 들어가니까 그냥 칠해줄게.
지금 보면 여기 안쪽에 윗면, 바닥면 있잖아. 이것도 위를 보고 있기 때문에 윗면이거든? 그리고 이 얇은 테두리의 윗면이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 윗면이랑 여기 윗면이랑 겹치고 있잖아. 그럴 땐 너네가 선택을 해주면 돼. 여기를 밝게 하고 이 얇은 윗면을 테두리를 조금 잡아서 떨어뜨려 준다든지, 아니면 나처럼 안쪽을 눌러서 이 앞을 밝게 해줘서 떼어준다든지. 근데 내가 추천하는 건 더 앞에 밝은 건 앞에 있을수록 더 밝게, 어두운 건 앞에 있을수록 더 어둡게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더 밝은데 앞에니까 더 밝게 해주는 편이야, 나는. 그래서 윗면이지만 이쪽을 살짝 눌러줄게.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 원기둥 형태의 테두리가 있잖아. 여기도 이 원기둥에는 반사광이 생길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반사광을 이용하고, 그리고 밑에는 이 원기둥의 그림자를 이용해서 이 테두리랑 이 원기둥을 살짝 떼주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뭔가 분리를 해줄 때 물체 안에서도 뭔가 떼줄 때 반사광이랑 그림자를 많이 이용하면은 유용할 거야.
쉽진 않겠지만 항상 <clears throat> 한 부분의 끝 마무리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왜 이 부분의 끝을 제대로 마무리 안 했냐면 여기 이 물체의 톤 자체가 갈색 톤이거든? 그리고 여기에 그림자가 생길 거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두울 거기 때문에 이 끝에 반사광을 날려줘야 이 물체랑 이 물체랑 떼어줄 수 있고, 네, 지금 내가 방금 칠한 부분을 보면 여기는 윗면 윗부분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부분은 밝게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떨어뜨려 주려면 여기를 살짝은 어둡게 잡아줘야 잘 떨어지겠지? 여기가 어둠이 잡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어둠이 잡힐 거니까 여기 끝에는 밝게 날려주는 거야. 그거를 좀 지금은 사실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습관적으로 좀 계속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만 생각하면서 칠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그 다음에 칠할 것들을 생각해주면서 해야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훨씬 쉽게 칠할 수 있고 훨씬 더, 그냥 더 잘해 보이겠지?
더 잘 그릴 수 있겠지?
이 나무 결 방향 같은 거 참고하면서 원래 면칠은 사실 그 방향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 윗면에 뒤에부터 해서 이렇게 칠하는 게 맞는데 난 그렇게 이번에는 칠하지 않을게. 왜냐면 이 나무의 결 방향을 예쁘게 살려주기 위해서.
내가 어차피 그림 다 들어갈 거니까 대충 해줄게. 저는 항상 정리하면서 중간톤 보면은 지금 의자가 구조가 은근 복잡해서 윗면이 윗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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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윗면, 윗면 이렇게 있거든? 되게 사실 빼놓기가 쉬워. 따로 칠해줘도 돼. 따로 매번 색깔 만들어서 따로 칠해줘도 되는데 그럼 시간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러니까 가능하면 한번 윗면 칠할 때 다 칠해줘. 대신에 각각 보면은 다 따로따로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 그런데 좀 체크해주면서 느낌 살려주면 좋겠지. 내가 해주는 건 옆면을 칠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중간톤 칠하려고 하는 거야. 이 윗면과 옆면의 그 사이 톤 칠해주려고. 여기 각지게 넘어가는 부분이 있고. 아까 같이 보면은 여기는 조금 각지게 넘어가고 여기는 이 부분만 라운딩 들어가서 넘어가거든. 그런데 잘 내가 생각 없이 칠하는 것 같지만 스케치하면서 다 형태를 봐두고 그리고 그리면서도 계속 보고 있단 말이야. 너네도 꼭 그런 디테일들 좀 확인해가면서 해줘. 커튼 일단 어차피 옆면은 조금 더 색이 어둡게 들어갈 거라서 옆면에 칠해주는 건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이 윗면에 무늬가 예쁘게 나오는 것만 신경 써주면서 해주고.
항상 옆면, 윗면 칠했으면 그냥 냅두는 게 아니라 그 예쁜 색으로 이 중간 톤을 항상 칠해주는 거야. 내가 옆면 이따 칠할 때 바로 여기다가 안 칠하고 살짝 살짝 남기고 칠할 거거든? 중간 톤을 남겨주는 거야. 하고 안 칠한 데 있는지 항상 보고.
지금 생각에는 윗면은 다 칠한 것 같고, 이건 좀 작은 팁인데 내가 분명히 이게 좀 엄청 큰 물체라서 이 옆면을 칠해주다가 뒤로 가면서 톤을 빼줄 거거든? 근데 그 톤을 빼줄 때 너무 물로만 빼면은 조금 색이 안 예쁠 수가 있어. 분명히 탁한 색이기 때문에. 그래서 빠지는 쪽에 좀 이 색을 칠해줄게.
나중에 물로 색을 빼도 아래에 예쁜 색이 남아있어서 여기가 어때? 이렇게 뭐 짧은 데도 살짝 옆면도 조금만 칠해줄게. 예쁘게 칠할 필요 없어. 색만.
보면 방금도 내가 미리 생각해두려고 한 게 여기에 이거에 그림자가 생겨서 이 부분이 되게 어둡게 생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반사광이 들어가야겠지? 그러니까 반사광이 들어갈 자리에 밝은 예쁜 색을 미리 칠해놓는 거야. 그럼 나중에 물로 뺐을 때 바로 예쁜 색으로 풀릴 수 있겠지? 해주고 위에 패턴 예쁜지 보고 좀 톤 부족한데 채워주고.
아까 칠해줬던 중간 톤 항상 일정하게 남겨주면서. 여기도 중간 이게 1번, 2번, 3번이라면 제일 밝은 톤이 1번, 중간 톤이 2번, 제일 어두운 톤이 3번이라면 2번과 3번 톤 사이에 중간 톤도 그때그때 만들어줘요. 사실 마지막에 중간 톤을 얹어줘도 되는데 미리 하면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너네가 방금까지는 좌절을 했겠지만 이 종이가 이제 커졌으니까 내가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이렇게 턱 빼고 버리거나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내는 거거든? 되게 성의 없는 자세는 안 해줬으면 좋겠어. 왜냐면 항상 종이 돌리고 종이를 컨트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대고 버리면 잘 안 될 텐데. 너무 빨간기가 돌면은 중간중간 노란색으로 섞어줘. 그럼 조금 중화가 되거든? 이런데 지금 윗면이랑 옆면이 구분이 좀 안 되잖아. 톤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 내 말은. 그럴 때 조금 그런 거 정리해줘가면서 윗면을 윗면답게 만들어주고 옆면을 옆면답게 만들어주면서 칠해줘.
이 색은 아마 burnt umber일 거야. 그리고 조금 무늬 같은 거 살짝 더 얹어줄게. 너네가 아까 연습했을 때처럼 붓 그라데이션 좀 만들어서 무늬가 들어갈 만한 데다가 살짝 살짝 얹어줘. 이게 너무 여러 번 칠하거나 꼭 눌러서 칠하면 밑에 톤 칠한 거 벗겨지니까 좀 힘을 빼서 칠해줬으면 좋겠어. 이제 어두우면 충분히 된 것 같고 그림자 바로 해줄게. 패스를 좀 선호하는 이유는 이렇게 수채화는 자꾸 수채화도 괜찮은데 자꾸 개야 돼가지고 자주 쓰는 색은 패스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밑에 나 스케치 해놨다? 너네는 그냥 하면 안 돼? 스케치 해놓은 거. 어? 바깥에서 자꾸 안쪽으로 좀 풀리게. 이 어두운 면만 칠하고 잠깐 쉬자. 이것만 하고 나서. 집게 잡아주면서 이런 데 보면 내가 중간톤 까먹고 안 칠했거든? 그런 데는 중간톤 칠할 부분 남겨주면서 어둠 칠해줘. 이렇게 일자로 쭉 따는 게 아니라 여기는 좀 두껍게 하고 여기는 좀 풀렸다가 이런 찝히는 데 한 번 더 세게 찝어주고 찝고 풀다가 이렇게 보면은 보다시피 이거 개체 나눠지는 거 보이지? 그거 말하는 거야.
이 두 번째 어두운 면 안에도 이것 때문에 맺히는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 번씩 더 해주고.
이런데 내가 아까 주의했듯이 되게 톤 칙칙하게 까졌잖아. 이런데 한 번씩 예쁜 색깔 얹어주면 돼. 미리 해줘도 되고, 미리 해주면 더 예쁘긴 한데 나중에 얹어도 상관없어. 이런데 한 번씩 미리 얹어줄게. 지금 블랙, 피터 블랙 찍은 거야.